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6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35페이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야훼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아멘.
좀 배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coughs> 문제를 이해하면 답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생각해 보면요, 간단한 계산부터 이제 배우죠. 덧셈, 뺄셈, 곱셈, 나누기를 이렇게 배우면서 단순한 수학의 연산부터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근데 점점 이제 공부를 더 하게 되다 보면 <laughs> 복잡하고 이 힘든 문제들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요즘에 우리 아이들 이렇게 교과서를 보면요, 가끔가다 엄마 아빠한테 물어보잖아요. 이렇게 이거 좀 이렇게 도와달라고. 그러면 분명히 아는 문제예요. 예, 아는 문제인데 근데 이상하게 뭐 안 풀려요. 예, 그렇죠. 내가 분명히 공부했던 거고 다 알 것 같은데 안 돼요. 근데 그리고 뭐가 문제냐면 그 문제 자체를 이해하지 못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우리는요, 덧셈, 뺄셈, 곱셈 하면 분명히 답이 나와야 되는데 문제를 이렇게 뭐죠? 베베 꼬아놨어요. 아이들이 풀기 어렵게. 예, 나중에 보면 <coughs> 단순한 그런 계산 과정인데 복잡하게 문제를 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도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어떤 문제가 찾아와요. 근데 우리는 그 답을 어떻게 해결할지 알고 있어요. 기도하고 말씀 가운데 하나님 의지하고. 그런데 사람들이 문제 가운데서 그것을 머물러 있으면서 문제 가운데 계속 헤매다 보면 그것 때문에 점점 인생이 이렇게 꼬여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요, 이 첫 번째 창세기 26장 1절에 보면 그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가 찾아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첫 번째 보면요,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고 그 땅에 또 흉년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때 흉년이 있었을 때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죠? 창세기 12장에 보면, 네, 처음 듣는 얘기십니까? 네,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어요? 애굽으로 피해갔죠. 애굽. 그래서 이삭 때에도 큰 흉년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 이르러서 2절 말씀에 보면요, 이렇게 이해합니다. 야훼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셨다. 되게 중요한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삭은 어찌 보면 가장 어려운 시기에 그런 어떤 그 문제를 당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표현하면 이런 거죠. 아버지 때에 IMF가 왔는데 자녀 때에 또 IMF가 온 거예요. 근데 아버지 때의 IMF는 어떻게 극복했냐고 이렇게 막 얘기하면 어른들이 우리가 그때 막 금을 팔고 뭐 어려운 일. 근데 저희 할아버지 때는 뭐라고 얘기해요? 보릿고개 얘기하시죠. 보릿고개에서 IMF에서 그러면서 이제 애들한테 얘기하죠. 니들이 IMF를 아느냐? 예, 아마 모르는 세대들이 더 많을 거예요. 어떻게 보면 풍요 가운데 살았던 이 요즘의 세대들은 문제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죠. 그러나 반복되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문제가 계속 반복된다는 거예요. 요즘 아이들도 나름대로 힘듭니다. 요즘 청년들도 많이 힘들거든요. 열심히 엄마 아빠가 공부하라고 해서 공부 열심히 했어요. 대학교 나오고 졸업됐는데 이젠 취업이 문제예요. 취업도 열심히 해서 다 했어요. 근데 이제 뭐 결혼도 문제예요. 결혼했는데 또 여러 가지 집 사야 되죠, 뭐 해야 되니까 우리 인생이 계속 이렇게 어찌 보면 아브라함에 있었던 그런 흉년의 문제, 배고픔, 기근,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은요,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항상 다가오는 문제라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 <coughs> 아프고 힘들면 또 많은 사람들이 아프고 힘든 문제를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한 가지 question mark를 달죠. 아, 이 문제가 왜 생겼을까? 이 문제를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 라고 우리는 신앙인들이기 때문에 질문을 던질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해답을 오늘 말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보면 문제를 이해하는 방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 문제를 이해해야 됩니다. 공부 잘하는 아이들을 보면요, 문제를 잘 이해하더라고요. 근데 공부 못하는 애들은 예, 뭐예요? 문제 자체를 이해를 못합니다. <laughs> 네, 우리 인생도 때로는 그럴 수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 문제를 잘 이겨나가냐면 보면 그 문제를 잘 이해하시는 분들이죠. 우리 권사님들 다 어때 문제만 봐도 답을 다 아시더라고요. 왜? 신앙의 경험치가 있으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많이 권면해 주시죠. 사랑의 마음으로. 나도 그때 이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이렇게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믿음으로 나아갔던 어떤 승리의 간증들. 이것이 어찌 보면 신앙에 있어서도요, 문제에 대한 그것을 해결하면서 나름대로 어떤 성숙한 신앙의 모습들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두 번째 보면요, 사람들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먼저는 다 해본다는 것이죠. 인간적인 수단들. 저도 그랬어요. 딱 그 공항에 딱 붙잡혔을 때 제 마음 가운데 첫 번째 든 생각이 뭔지 아십니까? 누구 높은 사람 없나? 전화 한 통이면 딱 해결할 만한 사람. 마치 드라마에 나오는 것 같은. 제 주변에 보니까 높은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coughs> 진짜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주 예수를 불렀죠. 모든 있는 성질을 다 죽이고 주 예수. 그러니까 좀 저기 뭐야 사무실 좀 찾아보, 법무부 이렇게 막 찾아갔죠. 그냥 찾아가서 뭐 이렇게 높은 사람 설득 좀 해보려고. 어쨌거나 마음 가운데 드는 생각은 그런 거였어요. 인간적인 방법들. 누구 높은 사람 없나? 누가 나 도와줄 사람 없나? 진짜 없더라고요. 없는 것도 감사해요. <laughs> 그래서 그래야 이렇게 또 신앙적인 그런 해결 방법들 또 찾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도와주신 것에 대한 그런 간증이 있으니까. 이 이삭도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이삭도 흉년이 들었는데 이삭은 보면 아버지 때 없었던 2절의 말씀이 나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삭은요, 아니 아브라함은 바로 그냥 애굽으로 갔는데 이 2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그랬냐면 어디로 내려가지 말라고요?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이 애굽은요, 바로 그것을 상징합니다. 먹을 것이 풍부했고 모든 것을 갖추고 있는. 어찌 보면 우리가 세상에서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 인간적인 방법을 찾아요. 아, 어떤 애굽 같은 해결책이 없을까? <coughs> 누가 날 도와주지? 내가 이거 어떻게 해결될까? 나름대로 인생의 어떤 경험치들이 있기 때문에 그 경험에 의지해서 우리는 애굽 같은 것들 답을 이미 찾아놓습니다. 그래서 이 애굽이라고 하는 건 그 당시 가장 강대국이었고 먹을 것이 항상 있었던 곳이었고 많은 사람들이 기근이 들면 먹을 것을 찾아서 애굽으로 간단 말이죠. 근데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갔을 때 거기서 큰 실패가 있었던 사건이 나옵니다. 그러나 이 이삭은요, 여러 문제 가운데 여러 가지 정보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 같아요. 아, 정말 하나님 내게 그 길을 보여주십시오. 그때 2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훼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그 땅에서 머물러 있으라는 것이죠. 이삭은 애굽이라고 하는 인간적인 해결책을 찾지 않았고요. 자신이 살고 있었던 땅은 흉년이 들었고 또 더 큰 기근이 들었을 때 먹을 것이 없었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사람들은 다 살 길을 찾아서 애굽을 떠났지만 그는 하나님의 말씀 의지해서 머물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이 음성을 듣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아, 이런 방법 써봐, 이런 방법 써봐 라고 다 이야기해 줄 수는 있지만 그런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에게 들려질 것입니다. 정말 기도하고 하나님께 그것을 물었을 때 그 문제와 <laughs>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셔요. 애굽으로 내려가지 마라. 그것은 나의 방법이 아니다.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땅에 거하라. 어찌 보면 이것은 답이 아닐 수도 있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때로 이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죠. 답답하고 이런 상황에서 아, 내가 이렇게도 해보고 싶고 저렇게도 해보고 싶고 어떤 사람들이 주변에서 이야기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과연 이게 맞는가? 하나님 마음 가운데 성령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이것이 아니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갈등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떠한 결과가 나는지 그 이야기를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문제를 해결하는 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삭은요, 아버지에게로부터 아마 이런 신앙적 교육을 받았을 거예요. 아버지도 <coughs> 자신에게 실패했었던 일이 뭐였냐면 창세기 12장 보시면요, 창세기 12장 10절로 13절입니다. 창세기 12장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그의 아내 사라에게 말하되 내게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원컨하되 나의 누이라고. 그가 하나님께 묻지 않고 갔기 때문에 그곳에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아내를 누이라 속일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었습니다. 더 어떻게 보면 처절하게 이것이 아브라함 치사하다, 어떻게 이럴 수 있는가라고 단순히 넘기기보다는요, 기근을 피해 갔는데 더 큰 문제가 찾아온 거예요. 자기 부인을 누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어떻게 보면 더 절망적인 상황, 기근을 피해 갔는데 더 큰 문제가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아마 아브라함은 그 아들에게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너 인생 가운데 고난이 찾아오거든 너는 꼭 하나님께 물어봐라. 아브라함도 창세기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쫓아갔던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이 기근의 문제만큼은 본인의 계획과 생각대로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자신의 뜻을 따라가니까 결국 거기에는 더 큰 문제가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삭은 그 말씀을 기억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질문했을 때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에게 지시하는 땅에 거하라. 그때 3절 4절 말씀, 창세기 26장 3절 4절에 보면 놀라운 하나님의 해답의 말씀이 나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 땅에 거류하면, 그 이 땅은 어디입니까? 기근이 있었고 문제가 많았고 어려운 환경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너가 거주하면, 여기 보면 하나님의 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답은 무엇이냐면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답을 줄 수 없지만 분명히 우리에게 주시는 응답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너무 고통스러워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거 맞는가? 그런 많은 그런 어떤 질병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맞을까? 라고 질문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세요. 나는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때로는 내가 그것을 잃어버릴지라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에 의심이 가고 그것을 잃어버릴지라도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세요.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문제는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하지 않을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저도 일을 하면서 많이 느낄 때가 있어요. 아, 나는 과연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가? 하나님 분명히 우리 함께 하시는데 나는 과연 주님과 늘 함께하고 있는가? 여러분, 순간순간 주님 의지하면서 우리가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자, 내가 너와 함께하니까 하나님 말씀하세요. 너에게 내가 복을 줄 것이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이것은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많은 땅을 줄 것이고 자손이 창대하게 될 것이라는 약속. 그것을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 이루어 가신다는 것이죠. 하나님 약속의 말씀은 신실하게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카자흐스탄에도 그렇게 복음의 씨앗이 심겨졌을 때 이 복음은 생명이고 생명은 자라나고 그것을 통해서 많은 열매가 맺을 것이라고 하는 그것은요, 지금 이 시대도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침케트 교회를 통해서 많은 또 교회들이 이렇게 생겨나게 됐고, 또 그 침케트 교회를 통해서 복음의 그런 문이 더 확장됐을 때 지금 많은 제자교회를 통해서도 그러한 일들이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아마 제가 보기에 10년, 20년 지나면 아스타나 교회나 뭐 여러 가지 가라간다나 또 여러 가지 우리 많은 그런 교회들, 우스키카메라고르스크나 그런 많은 교회들이요, 침케트와 같은 그런 역사를 이어갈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거기서도 많은 제자가 나올 것이고 교회가 부흥됐고 그 교회가 또 다른 교회를 세우면서 아마 오늘 성가대의 그런 찬양의 고백처럼 한 사람의 헌신을 통해서 많은 교회의 부흥과 그런 어떤 부흥의 역사들, 그런 교회들마다 하나님의 그런 나라들이 더 확장될 것을 우리는 믿고 바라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에게 너가 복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너의 자손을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5절 말씀에 보면요, 아브라함에 대한 인생에 대해서 한 줄로 이렇게 요약하시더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인생을 하나님이 어떻게 평가하셨냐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5절 말씀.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들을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지키고 따라갔더니 그 복이 그 자손, 자녀 이삭에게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 자녀들에게 무언가를 이렇게 물려주고 싶죠. 많은 분들, 우리 부모 세대들이 그렇게 살았지 않습니까? 내가 자녀들에게 조금이라도 뭘 더 주고 싶어서 열심히 일했고 열심히 뭔가 이렇게 땀 흘려 수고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아브라함을 보면 이 신앙의 유산을 물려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았던 그 아브라함, 그 아브라함의 믿음이 그 아들 이삭에게로 전달됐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축복이 있기를 <laughs> 바랍니다. 그때 이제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요. 반전. 그 반전은 오늘 12절로 13절의 말씀입니다. 12절로 13절 말씀. 우리 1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야훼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이 말씀 참 좋아하는 말씀이죠. 네. 여러분, 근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12절에 보면요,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를 지었습니다. 그 땅이 어떤 땅입니까? 하나님께서 머물라고 했던 그 땅. 기근이 있었고 문제가 있었던 그 땅. 하나님은 저 여러분들 가운데 문제를 피하라고 하지 않으셔요. 그 문제를 변화하게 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때로는 피하고 싶죠. 쉬운 길을 찾아가고 싶죠. 그러나 문제 가운데 기억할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것이 바로 가장 큰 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결론적으로 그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냐면 오늘 12절에 보면 그 땅, 환경적으로 봤을 때는 기근이 심했고 아무런 소망이 없는 그 땅에서 농사를 하여서 그 해에 100배나 얻었는데 그것은 뭐냐면 이유가 분명히 나왔어요. 야훼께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심으로 라고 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복을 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clears throat> 한세교회, 또 우리 카자흐스탄에, 또 우리 중앙아시아의 많은 교회들 가운데 이런 하나님의 복이 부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이러한 것들을 기대하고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13절에 보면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시작은 미약하였지만 나중에는 심히 창대하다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하고 그것을 따라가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는 것이죠. 선교지에 우리는 이 열매들을 보았습니다.
잠깐 지나가는 사진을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그 아세안 방한 성도라고 아시죠? 중국에 있는 많은 성도들이 이쪽 뭐 대만이나 뭐 일본이나 홍콩이나 이쪽에 이제 많은 그 크리스찬 중국인들이 있습니다. 흔히 이게 화교라고 하죠, 화교들. 근데 이분들이 올해 30년 동안 이제 성회를 했는데 올해 이제 4,000명이 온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 대성전 1층을 꽉 채웠습니다. 저희는 2층에서 예배드렸거든요. 그래서 보면서 놀랬어요. 이 사람들은 누구지? 네, 그러면서 다들 우리 성도들 놀란 거예요. 아, 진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구나. 별로 중국 안 좋아하거든요, 우리 카자흐스탄에서. 근데 크리스찬 이 중국 사람들 보면서 이 사람들도 디아스포라 중국인들이에요. 디아스포라. 이게 중국 본토에 살지 않지만, 예, 멀리 떠나서 그들은 얼마나 신앙의 자유를 누리고 함께 사는지 모르겠어요. 교회마다 부흥하고 있고 많은 그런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coughs> 저희가 함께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도 이 선교대회가 더욱더 이렇게 확장되어지고 더 믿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함께 이렇게 축복의 땅에 와서 예배드릴 것을 꿈꾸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삭에게 나타났던 그런 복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갈라디아서 3장 13절로 14절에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로 14절의 말씀, 같이 이 말씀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하는 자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 이방인에게 미치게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여. 이삭에게 나타났던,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던, 이삭에게 나타났던 그런 복은 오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그 복이 <coughs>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그 땅에서 농사를 지어 백배의 축복을 얻고 그런 믿음의 그런 역사들이 나타났던 것들이 오늘 이 시대에는 무엇을 상징할까? 이렇게 말씀과 연결돼서 볼 때 그것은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은요, 우리에게 놀라운 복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떠나시지 아니하고 항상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부활의 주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와 계시다는 것, 이거 자체가 가장 큰 복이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이 복을 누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답은요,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을 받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모든 죄와 저주와 절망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것처럼, 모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그 능력이 성령을 통하여 우리 안에 와 계시다는 것이죠. 우리 성령과 함께 동행하면서 죄와 마귀와 세상을 대하여 승리하면서 우리는 문제 가운데 이미 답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과 함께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간다면 이삭과 같이 그런 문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백배의 축복을 거둔 것처럼, 그 결실을 맺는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는 이렇게 축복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함께 기도할 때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성령과 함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어떠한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서 세상의 방법을 찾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해 주시고 우리가 그것을 따라 순종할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주시옵소서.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